언제나 기도해요. 이사야 38장 2절 말씀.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아멘.
불이야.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오늘은 드림이네 유치원에서 소방 대피 훈련이 있는 날이에요. 드림이는
저번에 했는데 오늘 또 하네.
라고 생각했어요. 훈련이 시작되자 선생님이 라고 외쳤어요.
불이야.
드림이와 친구들은 손수건으로 입과 코를 막고 질서를 지키면서 재빨리 교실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선생님을 따라 유치원 밖에 있는 대피 장소로 이동했어요. 소방 대피 훈련이 모두 끝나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 훈련한 내용을 잘 기억해야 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림이는 엄마 아빠와 함께 쇼핑몰에 놀러 갔어요. 그런데 윙, 윙 사이렌이 울리더니 사람들이
불이야!
외치기 시작했어요. 드림이네 가족은 깜짝 놀라 당황했어요. 그때 드림이는 유치원에서 훈련했던 게 생각났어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손수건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계단으로 내려가서 밖으로 나갔어요. 다행히 모두 다친 곳 없이 건물 밖으로 빠져나왔어요. 드림이가 불이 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피할 수 있었던 건 유치원에서 소방 대피 훈련 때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짜 불이 났을 때 놀라지 않고 행동할 수 있었어요. 오늘 만날 성경 속 인물도 항상 기도하는 습관이 있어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우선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구했어요. 누구인지 함께 만나보아요. 남유다 13번째 왕 히스기야예요. 히스기야는 25살에 왕이 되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는 왕이었고 언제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른 일을 하는 사람이었지요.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 예루살렘에 있던 다른 신들을 섬기는 신당들을 없애고 우상들도 모두 깨뜨리고 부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 우상에게 절을 했기 때문이죠. 이러한 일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지 못하게 했어요. 히스기야는 나라를 다스릴 때도 언제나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랐어요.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은 이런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셨어요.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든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렸어요. 아파서 누워있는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와 하나님의 뜻을 말해주었어요.
히스기야 왕이시여, 당신의 병은 낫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곧 죽게 될 거예요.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들은 히스기야 왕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평소 하던 대로 벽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 따랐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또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간절한 당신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15년을 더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라고요. 이후 병이 깨끗이 낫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히스기야 왕은 병이 걸렸을 때 신하들을 시켜서 병을 고칠 수 있게 최고의 약을 구해오라고 명령할 수도 있었고, 나라의 모든 의사들을 불러 모아서 자신의 병을 고치라고 무섭게 명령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을 전해 듣자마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히스기야 왕이 당황하거나 놀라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기도를 늘 습관처럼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플 때도 죽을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어주셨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도 히스기야 왕처럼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드림이가 유치원에서 했던 소방 대피 훈련을 잘 기억하고 있다가 진짜 불이 난 상황에서 안전하게 대피한 것처럼 우리도 매일 기도하는 훈련을 하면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예요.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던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도 항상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길 원해요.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다른 방법을 찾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